종목은 햇님님께서 저출산 관련해서 꿈비 올려주셨는데요. 오늘 꿈비가 3% 이상 밀렸습니다. 사셨던 가격은 11,500원이라서 지금 10,000원 깨지고 더 내려가서 이게 오늘 또 저점이잖아요. 이제 그렇기 때문에 고민이 많으실 것 같아요. 10%의 비중을 담고 계시는데 어떻게 할까요? 이렇게 하고 있습니다. 사실 이 저출산과 관련해서는 정책적인 모멘텀을 계속 기대해 볼 수는 있는 부분인 것 같은데 운용님, 꿈비는 어떻게 보십니까?
예, 그렇죠. 이거는 뭐 기대할 수 있는 것 자체는 이제 저출산 관련 외에는 회사가 주가가 올라가기가 뭐 테마로 움직이지 않는 한 주가의 상승 모멘텀이 없어요. 회사가 작년 1월 달에 상장됐는데 공모가 5,000원이었거든요.
네.
올해 1월 달에 14,700원대까지 갔는데 회사가 그 정도 갈 회사는 아닙니다. 매출액 단위가 200억짜리 회사고 작년도 상장 이후에 적자를 좀 냈기 때문에 자본 총계가 작년도 이제 증자하면서 공모 자금이 들어오지 않겠습니까?
평가가. 네.
들어왔다 한다도 300억밖에 안 돼요.
그쵸.
근데 회사 현재 시가총액 1,000억짜리 회사니까 PBR로 따지면 3배짜리 회사입니다.
비싸네요.
이 회사가 이제 유아용품과 관련해 가지고 뭐 폴더 매트라든가 이쪽이니까 일부 뭐 유아용 가구라든가.
비싼 걸 팔진 않네요.
예, 그렇죠. 돈이 안 돼요. 돈이 안 되고 정책적인 모멘텀밖에는 주가 올라갈 수밖에 없는데 지금 이제 정책적 모멘텀이라 자체는 이제 대선이 시점에서 대선 후보가 이제 뭐 저출산 관련 확실한 정책이 나오지 않는 한 지금 이제 총선이 내일 모레이기 때문에 뭐 각 당이 저출산 관련해 가지고 <laughs> 공약 나올 수도 없는 거고요.
네. 네.
예, 없어요.
그렇죠.
모멘텀이 없어요.
네.
그럼 그렇죠.
그거 할 때가 아니더라고요, 보니까.
아니에요.
네.
지금은 없어요. 뭐 쉽지 않습니다. 주가 자체도 비싸고 이거 사더라도 제가 보기엔 아가방 컴퍼니하고 회사 비교해 보면 아가방 컴퍼니가 시가총액이 1,600억이거든요. 작년도 예산은 200억 정도 이익 나는 회사예요. 매출액도 아마 2천억 가까이 될 겁니다. 예산은 매출액이 300억도 안 되고 적자 나는 회사예요. 사더라도 기업 내용으로 본다 한다면 아가방 컴퍼니가 낫습니다. 이 종목은 파셔야 돼요.
그렇군요.
절대 사지 마시고 저는 손절을 해야 된다고 좀 보고 있는 쪽이고요. 주가가 좀 계속 흘러내릴 수밖에 없다고 좀 보고 있는 쪽인데 제가 판단하기에 적정 주가로 따지면 회사가 5,000원에 공모했다고 그랬으니까 5,000원, 6,000원짜리가 적정한 가격이에요. 제가 판단하기에. 그래서 매수 마시고 반등이 나온다 한다 하더라도 제가 9,400원 가까이가 될 것 같은데 미련 없이 파셔가지고 다른 종목 쪽으로 빨리 잊어버리시고 다른 쪽에 수익의 길을 찾는 게 필요하지 않겠는가, 그렇게 좀 말씀 좀 드려야 될 것 같네요.
네. 네. 자, 꿈비 같은 경우에는 정책밖에 없는데 지금 타이밍에 정책이 나오기가 애매한 그런 구간입니다. 그렇기 때문에 아쉽지만 손실 최소화 전략이고요. 9,400원에서 9,500원 도달했었을 때 잘 나오셨으면 좋겠습니다.
네, 다음 종목은요.